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소기업유통센터 정책매장 운영팀 박지훈 주임이고요. 어, 작년 삼월에 입사해서 현재 이 년차 주임으로 재직 중입니다. 면세점에서 저는 신규 업체 그리고 기입점 업체 관리를 담당하고 있고요. 전자 그리고 패션 잡화 카테고리 담당 엠디를 맡고 있습니다. 제 자리가 이렇게 있는데 되게 좁아요. 그래가지고 사실 뭐 필통, 전화기, 달력 정도 빼고는 사실 둘만한 게 없어서 다른 건 좀 깔끔하게 치워두는 편입니다.
요건 뭐예요?
아, 이거는 아무래도 자리가 좁아서 제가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일 때 여기 무릎에 많이 닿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붙여놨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 바셀린도 멍, 멍 때문에. <laughs>
아, 바세린은 제 입술 터가지고. <laughs> 저는 MBTI가 아이에스에프제이인데 이렇게 일을 할 때는 아이에스티제이처럼 행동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희는 직접 업체를 이제 상대하고 또 상품 이제 신청서 같은 것들 이렇게 직접 확인을 하다 보니까 그럴 때 아무래도 좀 더 논리적으로 사고하는 게 필요해서 그 T가 중요하죠. 네, T처럼 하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이 달력이 제일 중요한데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기한이 있는 일들을 하다 보니까 달력에 꼭 기한 맞춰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적어두는 편입니다. 칠월에는 아무래도 저희가 신규 업체가 좀 들어왔어요. 그 업체별로 상품도 채번해야 되고 또 실제로 입고도 되고 이런 일련의 과정들이 있어가지고 그 과정들을 맞춰서 다 진행하려고 그것도 달력에 이렇게 다 적어놨습니다. 일단 제가 출근을 해서 저희 회사 사내 메신저 뭐 업무 요청 들어온 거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하고 또 이제 외부 메일이 저희는 중요하거든요. 업체별로 뭐 요청사항이 들어오는 것들이 좀 많아서 메일 한 번씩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기입점 업체 같은 경우에 신상품이 매달 이렇게 저희가 신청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서 뭐 업체별로 신청 들어온 거 같이 어, 서류 확인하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가 상품 리스트가 가장 중요해요. 왜냐면 저희는 이제 상품을 채번할 때 들어가야 될 정보들이 좀 특별한 것들이 있어서 제대로 이제 좀 적어주셨는지 한 번씩 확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업체별로 뭐 가지고 계신 인증서라든지 물품 공급 계약서 같이 이런 필수 서류들 확인하고 있습니다.
주임님에게 점심시간이란?
저에게 점심시간은 되게 편한 시간이에요. 주로 산책도 하고 아니면은 그냥 사무실 들어가서 잠도 자고 이래가지고 되게 편한 시간입니다.
보통 점심은 직원 식당에서 드시나 봐요.
네, 아무래도 공항은 다른 이제 식당들이 단가가 워낙 높아서 그나마 제일 저렴한 직원 식당에서 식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메뉴는 파인애플 볶음밥과 쌀국수인데 파인애플이 없어요.
평소 주임님 취미는 어떻게 되세요?
저는 주로 영화 보는 거 좋아해서 영화를 보고, 저희 회사에서 이렇게 또 회사 티켓을, 영화 티켓을 생일마다 챙겨줘서 자주 보러 다니고 있습니다.
어, 식사하시고 나서는 뭐 자유시간 가지는 편이세요?
네, 저는 그냥 혼자 산책도 하고 잠도 자는데, 인천공항 단기 주차장 근처에 공원은 아니고 이렇게 꽃이랑 뭐 풀들을 심어놓은 장소가 있어요. 거기에 가서 산책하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너무 덥거나 겨울에 너무 춥거나 이럴 때는 제가 야외에서 산책을 하진 않고, 이 공항이 되게 면적이 넓어서 공항 일 층 한 바퀴만 돌아도 한 십오 분 넘게 걸리거든요. 그래서 거기 이제 실내 한 한두 바퀴 정도 돌고 있습니다. 제가 일단 오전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입점 신상품 위주로 업체들 서류 검토부터 평가 준비까지 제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삼 개월에 한 번씩 이제 저희가 신규 입점을 받고 있는데, 처음 들어오는 서류 검토 그리고 안내부터 입고까지 제가 전반적으로 맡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패션과 어, 전자 카테고리 담당인데, 원 플러스 원 행사라든지 아니면 매가 변경 같은 그런 이제 업체들 요청사항도 같이 맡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와 사무실에서의 의사소통이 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매장 뭐 판매사원분들이나 아니면 매니저님께서 뭐 애로사항 있으신지 듣고 사무실로 가서 서로 의견을 다 듣고 있습니다. 우선 저희 면세점 같은 경우는 외국인 고객 비중이 되게 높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여행객들이 많으셔서 간단하게 이제 가져가실 수 있는 이런 무선 이어폰 아니면 고속 충전기, 핸드폰 액세서리류가 가장 잘 나가는 편입니다. 한국적인 뭐 문양, 글씨가 들어간 이런 제품들이 주로 팔리고 있고요. 뭐 태극기가 들어간 뭐 모자, 뭐 이런 류 제품들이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무 포털 사이트나 괜찮고 거기에 이제 판판대로라고 검색을 하시면 지원할 수 있는 사이트가 나와요. 거기서 지원사업 공고를 들어가시면 정책매장 신규 입점이라고 하는 지원사업이 있고, 그 안에서 신청을 해주실 때 체크박스로 어떤 매장을 들어가실지 선택을 하시는 란이 있어요. 거기서 꼭 중기제품 전용 면세점이라는 데를 체크해 주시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저희는 타 면세점보다도 외국인 고객이 높은 매장이에요. 그래서 한국적인 제품들을, 그리고 한국의 정말 우수한 중소기업을 알릴 수 있는 너무 좋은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많이 많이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제 하반기에는 간접 수출 인증이라는 제도를 또 도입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정말 수출로 인정이 될 수 있는 그런 또 기회가 있으시니까 저희 판판 면세점에 많이 많이 이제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류를 제대로 이제 좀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은데, 가지고 계신 인증 서류들 웬만하면 다 첨부를 해 주시고, 상품 리스트에도 꼼꼼히 가격이나 뭐 에이치에스 코드 같은 부분들, 그런 부분들 다 기입해서 어, 상품 서-, 설명 이제 자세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친환경 매장으로 좀 단장을 했다고 들었는데
네, 비닐 쇼핑백에서 종이 쇼핑백으로 저희가 변경을 하였고요. 이에스지 경영에도 같이 힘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책임감과 꼼꼼함 그리고 인내심 같은 부분이 있을 텐데, 제가 직접 서류를 검토하고 그거에 따라서 이제 지원해 주신 분들의 어떤 결과가 달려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아무래도 저희가 직접 전화를 받고 응대를 하다 보니까 인내심을 갖고 같이 이제 소통하면서 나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보통 여섯 시 맞춰서 퇴근을 하고요. 하지만 이제 가끔 이제 매장에 돌발적인 상황이 발생할 경우가 있어요. 아니면은 매장 내 공사가 이제 이루어질 때가 있는데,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주간에 공사를 못하고 업무 시간이 다 끝난 야간에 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밤을 지새우고 가거나 그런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최근에 한 한 달 전쯤에 저희 매장 이제 집기 공사가 있어가지고 밤을 새고 아침 차를 타고, 예, 퇴근했던 적이 한 번 있습니다.
브이로그 마친 소감 말씀해 주세요.
어, 오늘 이렇게 또 좋은 기회를 통해서 또 저희 면세점 홍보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또 중소기업 그리고 소상공인분들을 위해서 노력하는 직원이 되겠습니다. 어, 중소기업유통센터 화이팅! 감사합니다. 전 들어가보겠습니다. 안녕.